하이미. 탈진은 나한테 받고 있네. 탈진을 나한테 쓴다고? <laughs> 나한테 쓰는 게 맞아, 친구야? 너무 사려, 너무 사려. 너네 왜 이렇게 사려? 하위?
퍼스트 블러드.
까비? 풀은 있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. 아! 아씨, mana가 없어. Mana가 없어.
적을
아! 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Mana가 없다니까, 친구야? 아, 저 아쉬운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나 진짜 Q 너무 잘 맞추는데? 못 잡은 거 너무 아쉬운데? 깨비야, 깨비야, 깨비, 깨비야. 얘 노플이지 않니? 아, 저 좀만 천천히 할걸. 깨비. 헤헤. 해위. 얘 와든가? 알레, 알레요. 알레, 알레요. 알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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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레요. 알레, 알레요. 아, 축구 보러 가야 되는데, 축구. 날 좀 빨리 풀렸으면 좋겠다. 와, 한 개 먹은겨? 오호. 유호. 그거 안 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 돼, 기다려. 아, 이거 안 되냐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잡았다.
안 되냐 이거? 될 것 같은데? 아, 제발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나이스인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. 가는 중인. 아, 까비. 아우, 그냥 겁나 아프네. 뭐야 이거 모르가나. 아우, 너무 아프네 그냥. 골드 못 먹은 거 싫어해? 나이스, 이거지. 그렇지, 이렇게 해줘야지. 이거지, 이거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야, 이거야. 스카이 가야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집에 좀 가자 얘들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<laughs> 어쩔 건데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거지. 해주잖아. 해주잖아. 요즘 많지 않아요? 규봉스? 나 어때 규봉스? 이게 나야 규봉스. 왜 왜? 저거 안 되니? 아, 이거 갔다. 나이스.
쌀
나이스긴 한데 이거 안 좋다. 둘 다 no spell인데.
제압되었습니다.
Come on. 뭐해? 시작이 좋아.
적을
아, 나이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내 소망도 빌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너무 아쉽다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와! 아,
적 더블 킬.
아니 이거 호의 top이네. 와, 나이스인데? 너무 좋다.
생중
뭐지?
더블 킬.
아, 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요. 아하, 죽는 건 너야, 돼지야. 죽어버려. 응, 이거지. 이거야, 이거야.
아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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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빅터 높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하. 아하. 기사이로 막강. 기사이로 막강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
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.
지지. 안돼. 까비. 아, 이걸 못 깬다고? 이걸 못 깨? 아, 이거 너무 아쉬운데 이거? 아니, 까비? <laughs> 아, 까비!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막판 지는 거 국놀이라니 그런 위험한 말 하지 마세요. 불안하니까. 불안하다! 얘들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느낌이 안 좋은데? 아니지, 할 수 있지, 얘들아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무런 직다. 아, 이거 이기지, 이거, 이거. 넥서스만 깨면 되는데, 이거. 롬마 먹고 깔끔하게 끝내면 되겠는데? 뭐지, 이거? 아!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왜? 와, 이거 남이가 다 했다. 우후! 유후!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야, 남이가 다 했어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남이 대박구. 지지! 지지! 아니, 못 끝내는 거 말이야, 방구야!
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.
아니야, 아직? 아직 수고 아니야? 아, 미치겠다, 그냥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느낌이 쎄하냐. 아니, 왜 못 끝내지? 아니, 바론이 있는데? 아, 얘들아, 빨리 이거 끝내자. 시간, 시간 끄면 안 돼. 탐켄치가 칠 킬이야, 칠 킬. 헤, 애쉬 도궁. 그러니까 얘들 써렌 쳐! 써렌 쳐야지. 삐삐삐리비비비삐. 삐리리리삐 삐리리리리. 도망쳐!
도망쳐! 살 수 있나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, 살렸고. 안 돼! 안 돼!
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, 살렸고. <laughs> 오케이, 살려버렸고. 다 살려, 그냥. 다 살리는겨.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.
죽지마, 얘들아. 자, 빨리 도망가자, 이거. 안 되겠다.
제압.
<gasps> 와, 씨.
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.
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, 너무 깊어.
더블
와, 아니, 이거 맞아? 아니, 얘들아, 이거 왜 못 끝내. 아, 아, 너무 힘든데? 빅토르 노플. 아니, 후반 시간 끄면 안 좋은데? 시간 끄면 진짜 안 좋은 거거든요, 이게? 어디쯤일까? 여기? 이쯤? 맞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예측샷! 예측 개꿀! <laughs> 와, 이거지. 에. 서폿이 빡고준대. 얘들아, 잘 좀 해봐. 얼마나 더 해줘야 돼. <laughs> 아, 근데 너무 힘들다. 아, 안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돼. 아, 제발, 얘들아. 이거 안 돼. 얘들아! 얘들아, 제발. 제발, 일단 살아. 일단 살자. 아, 이게 이렇게 길게, 길게 해야 될 거냐고, 이게. 끝내자, 그냥 이거. 끝내야 돼. 아니, 왜 텔을 거기다 타? 하, 미치겠다, 아니야. 끝내자, 이거. 끝낼 수 있겠지? 집 못 가게만. 제발. 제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 되냐? 안 되냐, 이거?
더블
아. 아니, 호이. 어, 호이 패작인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어, 홀리 씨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, 이게 게임이 왜 이렇게 돼? 왜? 왜? Somebody help me. 안 돼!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제발. 아, 이거 너무 아쉽다는데.
제대로 파괴.
아, 먹혔어.
적을
아. 아!
포탑이
아, 이걸 줘야 돼. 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. 이걸 지네. 까비.
패배.